시간에는 어, 실전에서 역시 나온 삼삼 침입 그 이후 과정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새로운 삼삼 정석, 어, 최근에 또 많이 나오는 정석이기 때문에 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제 상황을 보면은 지금 상황에서 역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거는 이 삼삼 침입이 어, 최근에는 가장 유력하죠. 물론 다른 뭐 방법으로 둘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지금은 역시 그냥 삼삼을 들어가서 어, 깨는 게 최근 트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뭐 흑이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흑의 이제 생각일 텐데 지금 흑은 이제 이쪽으로 막았죠. 물론 이제 이쪽으로 막는 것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을 두고 여기를 젖히고 어, 기존의 이제 정석대로 간 거죠. 기존의 정석대로 간 건데 어, 여기서 이제 젖혔을 때 막고 이쪽을 끊었을 때 원래는 이제 여기를 단수를 친다든지 아니면 이제 여기를 단수를 쳐서 두는 게 정석이에요. 만약 이렇게 두면은 이걸 두고 어, 여기를 하나 끊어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어, 여기를 잇고 때려낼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 되는 건데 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이쪽으로 두게 되면은 그쵸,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이곳을 두면은 역시 이곳을 두어서 어, 일단락이 나는 뭐 그 정도가 이제 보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바로 네, 이곳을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곳을 끊는 수가 아주 어, 좋은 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을 두게 되면 어, 흑이 느는 어, 이곳을 이제 끊어서 두는 거는 잡고 어, 지금 배석에서도 그렇고 뭐 이게 어, 좋지 않죠. 일단 이렇게 이제 맞아버리면 지금 어쨌든 흑은 이 우변 쪽을 좀 키우려는 욕심이 있었는데 이렇게 돼서는 좀 곤란해요. 그래서 여기 끊는 거는 조금 이제 맞지 않고 결국에는 실전에 나오겠지만 여기를 늘어야 하는데 그때 이제 이 한 점을 잡습니다. 그러면은 흑은 이제 이곳을 단수 치는 거는 이제 늘어가지고 이거는 여기를 이으면 여기를 때리고요. 어, 이쪽을 때리면 여기를 끊어가지고 어, 이거는 흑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잡는 게 우선인데 이제 여기서 백이 이곳을 이제 걸치면서 어, 흑이 이곳으로 왔습니다. 근데 어, 실전에서는 이곳으로 왔습니다만 역시 이 수보다는 어, 인공지능은 여기를 막으라고 추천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이곳을 막으면 백이 나오더라도 어, 이렇게 한 칸으로 두게 되면은 거의 백은 이제 잡혔다고 봐야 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를 그냥 막어라. 근데 이제 실전에서는 조금 더 흑이 효율적으로 충머리를 활용하기 위해서 뭔가 우변 쪽에 그 세력을 어, 펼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좋은 결과 안 나오죠. 여기가 이제 밀리다 보니까 또 밀 수도 있지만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좀 보류를 하고요. 여기를 이제 양날일자로 양걸침을 해서 여기서도 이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끊는 수가 나옵니다. 지금도 축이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끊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어, 그 백이 이 자리를 와서는 확실히 백이 주도권을 잡고서, 어, 국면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실전에서도 이제 이곳으로 왔지만 역시 어깨를 짚는 수가 나오면서, 어, 타개가 된다면 실리로는 확실히 백이 많이 벌어놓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초반에 이 삼삼정석 상당히 좀 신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이걸 젖히고 끊었을 때 여기를 단수 치는 거, 예, 요 포석도 꼭 알아놓으셔야 합니다. 이 상황에서 이걸 꼭 알아놓으셔야 되고, 나오면 단수를 쳐서 잡고요. 축으로 잡을 때 이제 이곳을 둔 거는 축머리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렇죠? 축머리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곳을 둔 거고, 어, 흑이 이제 이수를 뒀는데 이게 조금 아쉬웠다. 이게 좀 아쉬웠다. 이걸 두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싹 걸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도 지금 좌하귀 쪽에서도, 어, 최근에 또 많이 등장하는, 그쵸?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게 축이 유리할 때 이걸 할 수 있다고 했죠? 예, 이거 지금 상황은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둘 수가 있는 거죠. 넘어가고 때릴 때 이곳으로 와서, 어, 결국에는 이렇게 돼서는 확실히, 예, 백이 조금 초반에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이거를, 어, 잘 알아놓으셨으면 좋겠고, 역시 지금 상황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우상 쪽에서의 진행 과정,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우변 쪽에 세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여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할, 둘 텐데, 잡을 때 끊어놓고 이곳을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우변 쪽에서 좀 모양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또 단수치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여기를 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냥 만약에 때려냈다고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어, 실리는 확보는 했습니다만 역시 우변 쪽에 세력이 생기는데, 지금처럼 실전처럼 여기를 끊어놓고 나니까 별로 우변 쪽이, 어, 무섭지가 않아졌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흑도 그냥 이렇게 축머리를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을 단수를 쳐서 막아놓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 막아놓는 건 절대 선수가 아닙니다. 이거는, 어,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이 때릴 때 이곳을 보면 되니까, 그쵸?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이쪽으로 이어도 역시 때리려면 되니까요. 그래서 어, 역시 이번 대국에서는 우상 쪽에서의 삼삼, 어, 과정 꼭 익혀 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역시, 어, 좌하귀 쪽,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좌하귀 쪽에서 이 정석 상황 꼭 외우셔서 여러분들이 실전에, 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